니꼴라이가 새로 배운 노래를 불렀다. 달 밝은 즐거운 밤에 가슴에 그려보는 행복함이여. 뜬 세상에 아직은 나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노라고. 그 아가씨는 고운 손으로 황금의 하프를 더듬으며 애끓는 화음으로 나를 부르노라. 머잖아 하루 이틀이면 천국의 행복 찾아올 것을. 아, 나의 벗 가고 없구나. 그가 아직 마지막 귀절을 다 부르기도 전에 홀에서는 젊은 패들이 춤출 준비를 시작하고 악대석에서는 떠들썩한 발소리가 엇갈리고 악사들의 기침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삐예르는 객실에 앉아 있었으나 쉰쉰은 그를 외국에서 돌아온 사람으로 생각하고 삐에르에게는 더없이 지루한 정치담을 꺼냈고 이윽고 다른 사람들도 그 이야기에 끼어들었다. 악대가 연주를 시작하였을 때 나따쉬아는 객실로 들어와서 곧바로 삐에르에게 다가가 얼굴을 붉히고 웃으면서 말했다. 어머니께서 당신에게 춤을 같이 추어달라고 부탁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아무래도 스텝을 잘못 밟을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하고 삐예르는 말했다. 그러나 당신이 내 선생이 되어준다면. 그리고 그는 그 두툼한 손을 낮게 내려뜨리고 가느다란 몸매의 소녀에게 내밀었다. 두 사람씩 자리 잡고 악사들이 음조를 고르고 있는 동안 삐에르는 이 조그마한 귀부인과 나란히 앉아 있었다. 나따쉬아는 자못 행복해 보였다. 외국에서 돌아온 어른과 함께 춤을 춘다는 사실 때문이었다. 그녀는 여러 사람의 눈에 띄는 곳에 삐에르와 나란히 앉아 마치 어른처럼 온갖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어떤 아가씨에게서 빌린 부채가 쥐어져 있었다. 그녀는 지극히 사교에 익숙한 사람처럼 자세를 취하고 언제 어디서 그런 태도를 익혔는지는 알 길이 없지만 살살 부채를 붙이고 그리고 그 부채 너머로 미소를 보내면서 자기의 기사와 이야기하고 있었다.
어머나, 어머나, 저것 좀 보세요. 저것 좀 보세요. 하고 백작 부인은 홀을 지나치면서 나따쉬아를 가리키며 말했다. 나따쉬아는 얼굴을 붉히고 웃기 시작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어머니? 또 무슨 말을 하시려는 거예요? 놀랄 게 뭐가 있어요? 세 번째의 스코틀랜드 무도곡이 한창일 때 지금까지 백작이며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며 그 밖의 주된 손님들의 대부분과 노인패들이 노름을 하고 있던 객실에서 갑자기 의자의 들그덕거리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오래 앉아있던 뒤의 유쾌한 기지개를 켜는가 하면 지갑이며 잔돈 주머니를 호주머니에 집어넣기도 하면서 홀 문 쪽으로 나왔다. 맨 처음에 나온 것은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와 백작으로 두 사람 다 유쾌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백작은 무용극에서라도 보는 것 같은 장난기 섞인 정중한 태도로 손을 둥그렇게 빙 돌리면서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에게 내밀었다. 그는 몸을 쭉 폈다. 그러자 그의 얼굴은 젊은이가 갖는 독특한 장난기가 가득 찬 미소로 빛났다. 그리고 그는 스코틀랜드 무도곡의 마지막 악절이 끝나자마자 악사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악석을 향해서 그 제일 바이올린을 보고 이렇게 외쳤다. 세묤 다닐로 꾸뽀로를 알고 있나? 그것은 백작이 아직 젊었을 때 즐겨 추었던 춤이었다. 다닐로 꾸뽀로라는 것은 원래 고대 영국 무용의 한 스텝에 지나지 않았다. 파파를 좀 보세요. 나따쉬아는 어른과 춤을 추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곱슬곱슬한 조그만 머리를 무릎에 닿을 만큼 굽히면서 타고난 카랑카랑한 웃음소리를 홀의 구석구석에까지 울리게 하면서 이렇게 소리쳤다. 사실 홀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환희의 미소를 띄우고 잔뜩 기분이 좋은 이 늙은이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자기보다도 키가 큰 기품 있는 귀부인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두 손을 둥글게 구부려서 그것을 박자에 맞춰 흔들기도 하고 두 어깨를 반드시 펴기도 하고 가볍게 발로 박자를 맞추며 두 발을 비틀기도 하면서 그 둥근 얼굴에 차츰 퍼져가는 미소로서 이제부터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구경꾼들이 각오를 가지도록 해주고 있었다.
떠들썩한 수다장이 여자 같은 다닐로 쿠포르의 명랑하고 도발적인 음악이 울리기 시작하자 홀의 문은 양쪽 다 한쪽은 남자들로 또 한쪽은 여자들의 싱글벙글하는 얼굴로 별안간 가득 들어차 버렸다. 그들은 한껏 흥에 겨운 나리의 모습을 구경하려고 나온 하인들이었던 것이다. 우리 나리님께서는 꼭 독수리 같으셔 하고 한쪽 문에서 유모가 큰 소리로 말했다. 백작은 멋지게 춤을 추었고 또한 자기도 그것을 알고 있었으나 상대자인 귀부인 쪽은 잘 추지 못했을 뿐 아니라 아예 잘 추어야겠다는 생각조차 없었다. 그녀의 큰 몸은 정력적인 힘센 두 손을 아래로 축 늘어뜨린 채 꼿꼿하게 서서 그녀는 손가방을 백작 부인에게 맡겨두었던 것이다. 그 엄격하면서도 아름다운 얼굴만이 춤추고 있었다. 백작이 둥근 몸집 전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는 차츰차츰 크게 피어오르는 엷은 웃음을 띤 얼굴과 벌렁거리는 코만으로 표현했다. 그러나 그 대신 백작이 차츰 열을 띄어 불시에 부드러운 두 다리를 교묘하게 비틀기도 하고 경쾌하게 도약시키기도 하는 재주를 부려서 관중을 사로잡는 데 반해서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는 좌우 어깨를 살짝 움직인다든가 두 팔을 가지고 포옹하는 시늉을 동그라미를 만든다든가 쿵쿵하고 발 장단을 맞춘다든가 하는 극히 적은 노력을 가지고 똑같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었으므로 그녀의 비대하게 살찐 몸과 평상시의 딱딱하고 거친 태도를 참작해서 이것을 모든 사람이 평가해 주었던 것이다. 춤은 갈수록 더 활기를 띠었다. 비자비들은 잠시도 자기들에게 구경꾼들의 주의를 끌 수가 없었고 또 그렇게 하려고도 하지 않았다. 모든 사람은 백작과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기고 있었다. 나따쉬아는 그렇지 않아도 춤을 추는 이 두 사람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있는 주위 사람들의 옷이며 소매를 잡아당기면서 아버지를 보아달라고 요구하고 있었다. 백작은 춤추는 사이에 헉헉하고 가쁜 숨을 몰아쉬고 손을 흔들면서 템포를 더 빠르게 연주하라고 악사들을 몰아치는 것이었다.
백작은 발끝으로 혹은 발 뒤꿈치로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의 주위를 돌면서 더욱더 빠르고 맹렬하게 모든 춤 재주를 다 부리고 나서 마침내 상대를 제자리로 돌려놓자 부드러운 한 발을 뒤에서 위로 높이 쳐들고 미소 지은 얼굴과 땀에 흠뻑 젖은 머리를 기울이면서 모든 사람들, 특히 나따쉬아의 박수와 깔깔거리는 웃음소리 속에서 오른손을 둥글게 한번 내젓고 나자 마지막 스텝을 쿵 하고 밟았다. 두 사람은 가쁜 숨을 내쉬면서 모시 손수건으로 얼굴의 땀을 닦았다. 말하자면 바로 이런 것이었죠. 우리들이 한창 젊었을 적에 추었던 춤은 하고 백작은 말했다. 아니 정말 놀랄 수밖에 없어요. 지금 나이로 다닐라 꾸보로를 하고 무겁고 길고 숨을 내품고 소매를 걷어올리면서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는 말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